반갑습니다. 박한식 교수와 함께 선을 넘다. 오늘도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쿠바 시위와 미국의 쿠바 정책에 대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 지금 뭐 보도에 나오고 있는데요. 지난 실월 십일일, 십이일 쿠바 수도 아바나를 비롯해서 쿠바의 사십 개 도시에서 뭐 보도는 그렇습니다. 수천 명이 참여하는 시위가 벌어졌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쿠바 정부가 이제 이거를 신속하게 진압했다, 이런 보도고요. 에이에프피 통신은 지금까지 한 명이 죽었고 백 명이 체포됐다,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반정부 시위에 대해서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성명을 내가지고 쿠바 시위를 지지한다, 이렇게 얘기했네요. 그리고 십오일 날 칠월 십오일 기자회견에서는 공산주의는 세계적으로 실패한 제도다. 사회주의도 그다지 유효한 대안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쿠바는 자국민을 탄압하는 실패한 국가다. 뭐 이런 어떻게 보면 막말을 쏟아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일 날에는 미국 재무부의 해외자산 통제국이 쿠바 국방장관, 내무부 특수부대에 대한 제재 조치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제 쿠바 얘기는 우리가 주로 관광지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관광지로 이제 <laughs> 인식이 많이 돼 있고 보도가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시위에 대해서 이제 배경에 대해서 잘 들어보기 힘들었을 텐데요. 오늘은 이 시위의 배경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어, 언론에서는 코로나십구, 뭐 계속되는 미국의 경제제재 등으로 해서 경제난이 이제 주요 원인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미국의 또 다른 이제 색깔 혁명, 배후 공작 이런 것들이 작동되고 있다고 보는데요. 이번 시위 배경은 어떻게 보십니까?
종합적으로 봐야 됩니다. 그게 이제 피델 카스트로가 들어오고 나서 수십 년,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그 사람이 혁명 지도자로서 성공해서 들어왔으니까 오늘날까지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자기 동생 홀 카스트로가 또 좀 하다가 요새는 또 같이 일하던 좀 젊은 사람이 지금 대통령이 돼가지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아주 철저하게 공산주의고 사회주의 가들입니다. 쿠바라고 얘기를 하면은 미국과 항상 쿠바를 중심으로 대결이 많이 됐죠. 어, 구소련과 그 미사일 위기 그때도 천구백육십이 년에 흐루시초프하고 미국은 케네디하고 역시 흐루시초프가 양보하고 혹은 항복하고 나갔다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터키에 있는 미국의 군사기지를 소련 쪽으로 돌려주게 하고 교환적으로 해서 쿠바의 원자 미사일을 설치하는 걸 안 하게 다시 소련이 가져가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 후로 이제 육십 년 초반부터 근래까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세계에서 공산주의가 아주 발랄하게 살아있는 곳은 쿠바하고 조선하고 몇 군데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쿠바를 그 어떻게 미국이 다루느냐 이렇게 보면은 그게 또 앞으로 북한을 이 미국이 어떻게 다룰 거냐 하는 걸 시사하는 데가 또 많습니다. 그래서 쿠바는 지금 쭉 오랫동안 사회주의, 공산주의 아, 국가로서 명맥을 유지했고 그걸로서 국민들이 환대를, 지지를 받아왔습니다. 카스트로라고 하면은 상당히 권위가 있는 그런 지도자입니다. 카스트로라고 하면은 한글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마-, 마치 일종의 김일성 서기가 집권할 때 또 지금이라도 김일성에 대해서 반기를 든다든가 비판을 한다든가 하는 게 어려운 것처럼 쿠바도 카스트로라 그러면은 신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오랫동안 집권을 했고 그 바로 동생 파울이 또 몇 년 동안 집권을 했고 그 사람들의 blessing, 축복을 젊은 어, 마누엘 디아스 카데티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이 종용 안 했으면은 쿠바 내에서 이렇게 큰 데모가 일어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못 되어 있습니다. 그 미국이 종용한다고 해서 미국 정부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쿠바라고 하는 걸 하면은 꼭 마이애미를 생각해야 됩니다. 마이애미, 플로리다, 그게 쿠바 사람들이 대부분 많이 글로 나왔습니다. 탈쿠바 했는 쿠바 사람들이 미국 많이 있는 곳이 마이애미인데 플로리다인데 그 사람들의 성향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반카스트로입니다. 북체제에 대해서 반기를 많이 들은 것처럼 지금 보도가 되고 또 반, 반기를 들었죠. 그런 사람들이 북을 이제 비판하고 하는 것처럼 마이애미에 있는 과거 쿠바 사람들이 쿠바를 또 사상과 체제와 제도와 생활 방법을 극렬하게 비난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재정적인 능력도 많아요. 쿠바를 또 배경으로 해서 장사도 많이 하고 하기 때문에 쿠바의 자연재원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 마이애미에 있는, 미국에 있는 쿠바의 탈쿠바 사람들이 상당한 큰 미국 정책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게 보면은 마이애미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정치적인 혹은 경제적인 접선이 얼마든지 되지요. 그래서 미국이 어느 정도로 직접 그 요새 데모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는가 하는 거는 누구도 모르지만 거기에서 이제 도덕적인 또 현실적인 힘이 되었죠. 그래서 미국을 빼놓으면 쿠바의 데모가 그렇게 많이 나지도 않고 앞으로 성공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 오바마 시대 때부터 아마 이제 그런 특징이 좀 두드러진 것 같은데, 미국이 직접 개입하는 방식보다는 그 자국 내에 이제 그 내란 방식으로 뒤에서 배후 조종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가장 가깝게는 그 베네수엘라의 이제 과이도라고 하는 그 국회의장을 오랫동안 키워와서 미국의 정치가로 키, 이제 성장시키고 과이도를 중심으로 한 임시정부를 꾸리는 방식으로 해서 그 내분 형식으로 지금 만들어 갔던 방식 그거 있고, 그다음에 홍콩 시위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그 자금을 지원하고 인물을 육성하고 이런 방식으로 했던 것 같은데, 쿠바는 그게 상당히 오랫동안 진행됐다는 거잖아요, 그죠?
음. 쿠바 자체가 카스트로에 의해서 철저하게 정치의식과 정치문화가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자본주의로 변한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렵고, 그래서 그 체제를 붕괴시켜야 되겠다 하는 것이 조 바이든의 생각인 것 같아요. 체제를 붕괴시켜야 되겠다는 것은 오바마 때는 붕괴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고 변화시키려고 애를 썼는데 변화가 안 된다. 이건 변화하려고 하면, 하면 자꾸 민간이 희생만 되고 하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근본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체제를 붕괴시켜야 된다. 그럴 거예요. 그래서 체제 붕괴를 위해서는 심지어는 지금 현 지도 체제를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암살을 포함해서 또 여러 가지 그 기술로 인해서 사이버 테크놀로지 가지고 쿠바를 마비시키는 가능성도 있고, 어떻게 하든지 쿠바를 이 세상에 존속하지 않도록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로서 하는 것이 조 바이든 생각입니다.
쿠바 시위에 대한 미국의 입장을 보면 미국의 대북 정책도 같이 이제 그 판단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네요.
그래서 대북 정책도 역시 민주주의다, 자유민주주의다, 인권이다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오면은 북한을 점점 악마화시키고 궁지에 몰게 되는 거지요. 그거는 이제 같은 방법으로 쿠바도 그렇게 할 거고, 쿠바는 그렇게 하면 일정한 효과는 좀 나타나지만 북에서는 전혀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자기 체제의 정통성에 대해서 회의를 가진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미국하고 가깝고 마이애미하고도 가깝고 경제 질서가 많이 변했습니다. 피델 카스트로 때는 철저한 공산주의였는데 이제 경제적인 자본주의로 상당히 변한 것이 자기 동생이 하는 폴 카스트로가 할 때 지금 그렇게 되어왔고, 지금도 세계적인 추세가 자본주의 물결이 쿠바에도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북에는 그게 잘 먹혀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바마 행정부 때 이제 부통령이었잖아요, 바이든이.
예, 예,
그럴 때는 쿠바와 미국이 관계 정상화를 하고 대사관까지 설치를 <laughs> 했단 말이죠. 근데 이제 바이든 정부가 왜 쿠바를 이렇게 공격하는지, 같은 민주당인데 이게 뭐가 바뀐 건가요?
예.
배경이 있습니까?
오바마가 조금 쉽게 얘기해서 진보적으로 조금 나왔지요. 쿠바에 대한 적개심이랄까 정치적으로 반대한다든가 이것은 미국의 근본적인 입장입니다. 그래서 쿠바가 계속된다고 하면은 계속 데모도 많이 나겠지만은 데모가 무슨 우리가 서울에서 본 촛불혁명처럼 그런 데모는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쿠바 많은 사람들이 공산사회주의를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북한처럼 그렇게 일사불란하게 믿지는 않고 좀 복잡하고, 쿠바도 여러 가지 여러 종류의 인종들이 많습니다. 그 북한은 단민족 아닙니까? 여기는 흑인도 있지, 라티노도 있지, 쿠바의 백인이 과반수 넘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복잡하기 때문에 이걸 통솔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체게바라는 많이 알거든요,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도 그 옷에 체게바라 그 얼굴 사진 초상화를 막 그 붙이고 다니는 그런 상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책도 많이 이제 국내에 많이 판매가 됐고, 그래서 쿠바 딱 그러면 떠오르는 인물 상품은 체게바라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체게바라 자체의 역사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위가 벌어지는 그 배경도 이렇게 유추해서 이제 그 파악하기가 좀 어려운 건데, 간략하지만 그 쿠바 그 혁명 이후의 역사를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쿠바가 천구백오십구 년에 썼는데 그 후에 쭉 보면은 쿠바가 한반도처럼 세계 냉전에 앞장선 거지요. 결국 쿠바가 제일 먼저 소련의 전략적인 손아귀에 들어갔고, 어, 그걸 계속 쭉 소련은 많이 변하고 이제 소련이 없어졌는데도 쿠바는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그냥 유지하게 된 거는 쿠바를 알려고 하면 카스트로를 알아야 되고, 카스트로를 알려고 하면은 쿠바적인 민족주의도 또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건 단일 민족의 민족주의가 아니고 정치적인 편의에 의해 민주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 이념을 가지는 거니까 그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시대착오적으로 이제는 세상에서 설 곳이 없어졌다 이런 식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조 바이든까지 포함해서. 그건 어떻게 보면은 아주 거꾸로 본 겁니다. 지금 미국을 포함해서 자본주의, 모든 자본주의 국가들이 사회주의로 흐르고 있습니다. 사회주의 국가로. 왜 그러냐면은 필요에 의해서 정권의 힘을 강하게 하고 돈을 많이 쓰게 세금을 모아서 지금 미국을 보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은 일종의 개인주의에서 집체주의 그리고 사회주의 경제로 나가는 것이 지금 선진 민주주의의 현실입니다. 그런 걸 보면서도 지금 공산주의 무슨 사회주의는 지금 건너갔다, 힘이 없다, 패배했다. 그런 거는 잘못 본 겁니다. 왜 이 사람이 그렇게 잘못 봤냐면은 오바마 밑에 팔 년 있었지만은 미국의 부통령이 힘이 없습니다. 대통령이 그대로 하고 그냥 대통령 살아있을 때는 미국이 부통령이 있는가 없는가 모릅니다. 대통령 죽으면은 헌법에 의해서 대통령이 해야 되니까 굉장히 그렇죠. 이제 그러한 상황에서 부통령 했기 때문에 오바마의 성격이나 오바마의 가치관이나 오바마의 정견이나 이념이나 이런 걸 답습하지는 않았습니다. 그건 오바마 자신은 그럼 어떤 이념을 가진 사람인가? 아무도 모릅니다. 이 사람은 노예운동을 했는, 해방운동 한 사람도 전혀 아닙니다. 그런 흑인도 아니고, 흑인, 어흑인이지만은 마음속은 흑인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밑에 가서 조 바이든이 뭐를 감명을 받았으며 뭐를 배웠는지 저도 굉장히 가깝게 이리, 어, 살펴봤는데 잘 모릅니다. 조 바이든을 알려고 하면은 의회 때 활동하는 걸 봐야 됩니다. 의회에서 삼십 몇 년 동안 상원의원을 했거든요. 어마어마한 시간 동안 상원위원회 외교분과위원회 위원장부터 부위원장부터 다 이게 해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도를 딱 갖다 놓으면 세 개가 딱 보이는데 세 개는 칼라가 빨간 칼라하고 파란 칼라하고 두 칼라뿐입니다. 이 사람 눈에는. 그리고 쿠바는 보니 막 빨간 칼라고 노스 코리아도 빨간 칼라고 중국도 빨간 칼라고 어? 또 몇 나라 보면은 빨간 칼라가 아직 흩어져 있고 분홍 칼라가 아직 좀 있고 이렇거든. 그런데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생각은 빨간 칼라는 전부 다 이제 없어졌다. 이제 없어 의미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그거는 아이들이 망상이지 현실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회주의 요소가 상당히 지금 자라나고 있습니다. 북구라파의 나라들 보면은 그게 사회민주주의 아닙니까? 민주사회주의니까. 그렇죠? 그게 지금 더욱더 확장이 많이 돼가고 자본주의 국가의 빈부격차는 그 사회주의 요소를 우리가 답습하지 않으면 고칠 수 없다. 이렇게 결론 짓는 것이 유럽도 마찬가지고 북유럽은 물론 말할 것도 없지만 그래서 오바마가 본 그거 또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북은 우리와 체제 경쟁에서 이렇게 떨어졌고 체제 경쟁에서 패배한 지 오래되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전 전혀 현실적으로도 맞지 않고 어, 전근대적이고 설득력이 전혀 없는 생각입니다. 그걸 조 바이든이 가지고 있고 어, 대한민국의 어, 문, 문재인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음, 질문 드릴 것은 북과 중국은 쿠바 정부를 지지하는 입장을 밝혔어요. 그리고 미국의 내정 간섭을 규탄하는 그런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쿠바 내부 문제, 미국과의 관계 문제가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좀 전망을 좀 끝으로 말씀 마치겠습니다.
아, 그거 전망하기가 좀 어렵습니다만은 아, 쿠바는 이제 어, 카스트로 시대는 끝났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북은 단일 민족에다가 종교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그 신념이 종교적인 차원에까지 들어가서 인력도 지금 주체 백십 년인가 그렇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게 의식적으로 국민, 인민들한테 파고 들어간 반면에 쿠바는 그렇지 못합니다. 판단에 의해서 이해관계에서 쿠바는 많은 의미에서 어, 북에서 보는 집체의식이 없고 개인주의가 많습니다. 그래서 마이애미에 있는 어, 탈, 탈쿠바 사람들하고 접촉도 생기고 무역관계도 앞으로 굉장히 빨리 팽창될 겁니다. 미국도 그걸 또 노리고 어, 그러면은 쿠바 자체의 문화랄까 정치의식이랄까 이것이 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쿠바가 이제 미국의 영향을 철저하게 받지요. 지금 그렇지 않아도 쿠바에 있는 것이 관타나모 베이 프리즌 있지 않습니까? 관타나모. 그 아직까지 그게 남의 나라에 가가지고 미국 그 감옥소가 남의 나라에 가서 앉아 있으니까 미국의 주권이 거기까지 가지요. 그런 걸 보면은 미국이 역할을 하려면 할수록 반미 감정이랄까 이런 것이 더 노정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오 년, 십 년 사이에 굉장히 복잡한 데모도 계속 일어날 거고 또 어느 정도 성공되다시피 하다가도 지금 큰 데모가 이렇게 일어나는데 금방 무마시켜 버렸잖아요. 정부가 금방 무마시켜 버렸. 그, 그거는 이제 그 국민들 사이에 그 정부와 선을 같이 하고 맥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 카스트로의 사회주의다 뭐 이런 거는 아직까지 상당한 매력이 있고 인기가 있는 정치 이념입니다. 쿠바에서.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소위 색깔혁명이라고 하는 그 연장선에서 벌어지는 그런 시위 같고요. 여기에 배후가 아, 기본적으로 뭐 씨아이에이와 뭐 엔이디라고 하는 여러 가지 이제 공작 세력들이 작용을 하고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그래서 미국이 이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입장을 밝히는 것, 그리고 쿠바 정부와 체제 자체를 비난하는 것도 그 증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시위에 대해서 단순하게 어, 여기에서 민주화 시위라고 하는 <laughs> 단순하게 이분법으로 분석할 것이 아니라 이 배경을 정확하게 좀 파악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여기에 어떤 배후 세력이 작용하고 있는가 이런 것도 예의주시하면서 분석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저희가 또 이후에 필요하면 이 주제를 다루는 걸로 하고요. 오늘 또 이렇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